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솔덴의 눈 덮인 산악 지형에서는 스키를 즐기는 완벽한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푸른 하늘과 함께 펼쳐지는 설원은 모든 스키어를 설레게 하며 짜릿한 속도감과 상쾌한 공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스키붐을 즐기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춘 솔덴에서 부드러운 눈 위를 미끄러지듯 내려오는 기분은 그야말로 최고입니다. 다양한 난이도의 코스를 따라 자신만의 스타일로 달려보세요. 산 정상에 서면 솔덴의 아름다운 풍경이 시야를 가득 채우며 여행의 감동을 더해줍니다. 탁 트인 경치와 함께 느끼는 성취감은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제 솔덴으로 떠나보세요. Grunwald Resort 솔덴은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경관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특별한 휴식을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Grunwald Resort 솔덴의 객실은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아늑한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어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고화질 티비와 편리한 커피, 차 메이커가 구비되어 있어 집과 같은 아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리조트의 숙소는 모든 여행객의 필요를 만족시킬 수 있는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넉넉한 공간의 아파트부터 아늑한 커플룸까지 준비되어 있어 각기 다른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숙소에서 불편함 없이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룬발트 리조트는 고객의 편의를 위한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료 Wi-Fi, 매일 청소 서비스, 익스프레스 체크인, 체크아웃 등이 제공되어 더욱 쾌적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리조트 내 컴퓨터 및 자판기도 마련되어 있어 필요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제공되는 여러 식사 옵션을 미각을 사로잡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아침 조식 뷔페는 하루를 시작하기에 완벽하며 레스토랑에서는 지역 특산물과 함께하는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룸서비스를 통해 객실에서 편안한 식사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Grunwald Resort 솔덴은 스키 및 하이킹을 즐기기에 최적의 위치에 있으며 고객 만족도가 높은 리조트입니다. 넓고 안전한 무료 주차 공간과 편리한 셔틀 서비스도 제공되어 이동이 용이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이번 여행은 그룬발트 리조트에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Gasthof Zwieselstein은 솔덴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 완벽하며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과 아늑한 분위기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Gasthof Zwieselstein은 오스트리아 솔덴에 위치한 아늑한 삼성급 호텔로 편안한 잠자리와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제공합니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공간으로 가족 단위 여행객들도 마음 놓고 쉴 수 있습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도 유연하여 여행 계획을 더욱 수월하게 만들어줍니다. 호텔 내바와 사우나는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바에서 제공하는 지역 특산물과 칵테일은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주고 사우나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은 재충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연과 하나가 되는 아름다운 정원에서의 산책도 잊지 마세요. Gasthof Zwieselstein 주변에는 다양한 레스토랑이 있어 여행 중 미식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오스트리아 전통 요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맛집들은 현지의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특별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맛깔나는 식사와 함께 아름다운 경치를 만끽하며 소중한 시간을 보내세요. Bauernhaus Martinus에서 멋진 산 전망을 감상하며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무료 Wi-Fi와 주차는 덤, 스키와 다양한 활동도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Bauernhaus Martinus의 객실은 편안함과 쾌적함을 제공하여 완벽한 휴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발코니와 함께 간이 주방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의 안성맞춤입니다. 냉장고, 평면 티비와 세탁기까지 갖춰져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솔덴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한 이 숙소는 놀라운 산 전망을 자랑합니다. 무료 Wi-Fi와 전용 주차장 서비스가 제공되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뿐 아니라 솔로 여행객에게도 이상적인 공간이죠. 편리한 스키 보관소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겨울철 스포츠 활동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주변에서 스키를 즐길 수 있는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겨울 스포츠 경험이 한층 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각 방에 완비된 간이 주방에서 식사 준비를 하실 수 있으며 식사 후에는 발코니에서 저녁 노을을 감상하며 편안한 저녁 시간을 가져보세요. 고유의 분위기에서 가족과 친구들과 특별한 시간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인스브루크 공항에서 단 칠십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도 매우 원활합니다. Bauernhaus Martinus는 자연 속에서의 여유로운 휴식을 원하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장소입니다. 지금 바로 예약하시고 특별한 경험을 만끽해보세요.